새들은 어떻게 날개를 가질 수 있었을까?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새들에게는 원래 날개가 없었단다. 그때도 새들의 몸은 예쁜 깃털로 덮여 있었어. 날개가 없어도 참 아름다웠지. 게다가 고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서 노래도 아주 잘 부를 수 있었어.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새들 앞에 나타났어. 하나님의 손에는 처음 보는 물건이 들려 있었어.
하느님, 그 이상하게 생긴 물건은 무엇이에요?
새들은 몹시 궁금한 표정을 지으며 물었어. 사랑하는 나의 새들아, 이것을 등에 짊어져 보아라. 하느님은 그 물건이 무엇인지는 설명해 주지 않고 새들 앞에 펼쳐 보이기만 했지. 그 물건들은 꽤 큰데다가 많이 무거워 보였어.
네? 이것들을 등에 져보라고요?
새들은 어리둥절해서 고개를 갸우뚱거렸지. 곧 하느님이 시킨 대로 그것들을 등에 지기 시작했지.
어이쿠, 무거워. 등이 꼬부라지겠네. 그러게. 이런 걸 어떻게 짊어지라고 하시는 거야?
등에 진 물건이 어찌나 무거웠는지 새 한 마리는 팔을 쭉 늘어뜨렸어. 어떤 새는 다리에 힘이 빠져서 비틀비틀 춤을 추는 꼴을 보이기도 했지.
어휴, 난 못해. 이런 걸 뭐에다 쓴담?
새는 등에 진 물건을 획 내동댕이 쳤어. 자, 그것들을 양팔에 하나씩 끼고 하늘을 날아보려무나.
하느님은 새들 앞에서 양팔로 날갯짓을 하는 시늉을 해보이며 말했어.
하느님, 너무 무거워서 앞으로 고꾸라질 지경인데 어떻게 하늘을 날아요?
팔을 늘어뜨리고 있던 새가 간신히 고개를 들며 물었어.
맞아요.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겠다고요.
새 한 마리가 풀썩 주저앉으며 맞장구를 쳤어. 여기저기서 불평이 쏟아져 나왔던 거야. 하지만 꼭 무거워서 그런 것만은 아니었을 거야. 왜냐하면 새들은 그때까지 한 번도 하늘을 날아본 적이 없었잖아. 하늘을 날아보라는 하느님의 말에 덜컥 겁을 먹었던 건지도 몰라. 처음에는 정말 무거울 수 있지만 점점 가볍게 여길 수 있을 거란다. 하느님은 새들을 달래며 말했어. 그 후로 며칠 동안 새들은 날갯짓을 했어. 팔을 늘어뜨리고 있던 새도 조심스럽게 날갯짓을 시작했지. 새들은 포기하지 않고 파닥파닥 힘차게 날갯짓을 했어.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땀까지 뻘뻘 흘리면서 말이야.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얼마 지나지 않아 새 한 마리가 그 자리에서 날아오르는 거야. 새는 좀 더 힘차게 날갯짓을 했어. 그럴수록 더 높이 하늘로 올라갔어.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다른 새들은 놀라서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어. 곧바로 자기들도 날갯짓을 해보기 시작했지. 그러자 다른 새들도 모두 하늘로 날아오르는 게 아니겠어? 처음에는 등에 진 물건이 무거워서 다들 힘들어 했었잖아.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것들은 하느님 말대로 정말 가벼워지는 거야. 이제는 원래부터 몸에 붙어 있었던 것처럼 보이기까지 했어.
와, 우리가 하늘을 날고 있어.
새들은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했지. 처음에는 무겁다며 물건을 내동댕이 쳤던 새는 더욱더 신이 나서 뱅그르르 돌며 묘기를 부리기까지 했어. 자, 크고 무겁기만 했던 물건, 그것이 바로 날개라는 것이었단다.